경제용어 해설입니다. 신용레버리지, 바젤 은행 감독위원회 비씨비에스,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 산하의 위원회, 은행의 건전성 규제에 대한 글로벌 기준을 설정하는 역할 등을 수행하고 있음. 현재 이유를 포함한 스물여덟 개 국가의 중앙은행 및 금융감독기관이 회원으로 가입하였으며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은행과 금융감독원이 참여하고 있음. 가계신용, 처분가능소득, 개인의 연간소득 중 제세공과금 등 비소비 지출을 공제하고 여기에 이전소득, 사회보장금, 연금을 보탠 것으로 개인이 소비 및 저축으로 처분할 수 있는 소득, 가계소득입니다. 자, 경제용어 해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신심사 가이드라인, 여신심사 가이드라인. 가계부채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금융기관이 주택담보대출 취급 시 객관적인 소득 증명자료를 통한 차주의 상환능력평가. 두 번째, 신규 주택 구입 자금, 고부담 대출, 고부담 대출 등은 비거치식, 비거치식 분할 상환 유도. 세 번째, 변동금리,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의 경우 금리 상승 가능성을 고려한 대출 한도 산정 등을 규정한 제도. 기업 신용이란 무엇입니까? 기업이 대출이나 회사채 발행 등을 통해 조달한 자금을 의미하며 자금순환표, 자금순환표 기준 비금융법인, 즉 공기업 포함해서 비금융법인의 대출금, 정부 융자 및 채권, 회사채 등의 합으로 정의. 부채 비율, 금융용어 해설입니다. 부채 비율, 부채를 자기 자본으로 나눈 비율로 기업의 재무 안전성을 나타내는 지표. 이자 보상 배율이란 무엇이냐? 이자 보상 배율, 영업이익을, 영업이익을 이자 비용으로 나눈 값으로 기업의 이자 지급 능력을 측정하는 지표. 기업의 이자 지급 능력을 측정하는 지표. 그럼 매출액 영업이익률, 매출액 영업이익률 이란 무엇이냐? 영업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눈 비율로 기업의 수익성을 나타내는 지표.
신용 스프레드, 신용 스프레드란 무엇이냐? 국고채와 회사채의 수익률, 수익률 차이를 영 점 영영일 퍼센트 비피 영 점 영일 퍼센트로 나타내어 투자자들이 인식하는 리스크 프리미엄을, 리스크 프리미엄을 산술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지표로 신용 스프레드가 높을수록 위험 회피 성향이 강해짐을 의미. 우량물이란 무엇이냐? 우량물. 신용평가사들에 의해서 평가된 신용등급 에이에이 마이너스 이상의 회사채, 에이에이 마이너스 이상의 회사채를 우량물이라고 한다. 정의하고 있습니다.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 주가 수익 비율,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값으로 기업의 수익성 측면에서 주가를, 주가를, 주가를 평가하는, 평가하기 위한 지표, 평가하기 위한 지표, 주가 수익 비율입니다. 피이알, 피이알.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 피비알, 주가 순자산 비율 이란 무엇인가? 주가를, 어, 주당 순자산으로 나눈 값으로 기업의 순자산 측면에서 주가를 평가하기 위한 지표. 공실률, 공실률이란 무엇이냐? 임대 계약이 체결되지 않거나 분양 등의 방법으로 이용되지 않는 오피스 및 매장용 빌딩의 빈 공간을 의미하며 공실 면적의 합을 총 면적으로 나누어 산출. 공실률에 관한 정의였습니다. 그 다음 고정 이하 여신 비율, 고정 이하 여신 비율, 고정 이하, 고정 이하 여신 비율이란 무엇이냐? 무수익 여신 산정 대상 여신을 자산 건전성 분류 기준에 따라서 고정 회수 의문 및 추정 손실 여신의 합계액을 총 여신으로 나눈 비율로 은행의 부실 여신 보유 수준을 나타내는 자산 건전성 지표, 고정 이하 여신 비율이라고 합니다. 구조적 이익률이란 무엇이냐? 이자 이익, 수수료 이익, 신탁 이익 합계에서 운영 경비를 차감한 금액을 실질 총자산, 평잔 기준 실질 총자산으로 나눈 비율로 은행의 지속가능한 이익 창출 능력을 나타내는 지표.
자, 그 다음에 순이자 마진 엔아이엠, 순이자 마진은 무엇이냐? 이자 자산 순수익, 이자 자산 순수익, 이자 수익 자산 운용 수익 마이너스 이자 비용, 부채 조달 비용을 비용을 이자 수익 자산의 평잔 총자본으로 나누어 계산하는 핵심 수익성 지표. 이자 수익 자산의 평잔 총자본으로 나누어 계산하는 핵심 수익성 지표. 상호 연계 규모란 무엇이냐? 상호 연계 규모. 어, 자금 순환 통계의 금융자산 및 부채 잔액표와 은행별 현금 및 예금 명세서, 차입금 명세서, 유가증권 보유 명세서 등의 주요 조사표를 바탕으로 열아홉 개 개별 은행 서른네 개 금융업권 및 아홉 개 기타 부문과 마흔여덟 개 금융상품별로 세분화하여 추정한 금융기관 간 상호 연계 규모, 상호 연계 규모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N B S R S, Network Based Systematic, Systematic, System, Systematic, Systematic Risk Scoring, 특정 은행의 도산 확률이, 도산 확률이 여타 은행과의 상호거래 exposure를 통해 확대되어 나타나는 리스크 총량을 의미하며, 리스크 총량을 의미하며 개별 은행의 도산 확률과 여태, 여타의 은행과의 상호거래 exposure의 가중평균에 대한 제곱근으로 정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N B S R S, N B S R S, Network Based Systematic Risk Scoring 되겠습니다. Debt Rank, D E B T R A N K란 무엇이냐? 특정 업권 은행의 도산 충격이 거래 상대방과의 상호거래 exposure를 통해 순차적으로 확산되어 나타나는 손실 합계가 전체 금융 은행이죠. 부문 운용자산에서 차지하는 비중. 각 업권 은행 단위로 여타 업권 은행과의 거래 비중 제곱 합을 산출한 후 평균값으로 소수의 거래 상대방에 대한 의존도를 의미한다. 소수의 거래 상대방에 대한 의존도를 의미한다. Debt rank라고 되어 있습니다. Debt rank, debt rank.
Dependency 비율이란 무엇이냐? D P N D N C Y, Dependency 비율. 각 업권 은행 단위로 거래 규모가 가장 큰 업권 은행과의 거래 비중을 평균 Dependency Ratio 평균한 값으로 평균한 값으로 단일 거래 상대방에 대한 의존도를 의미한다. Dependency 비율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그 다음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이란 무엇이냐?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이란 무엇이냐? 순현금 유출액, 순현금 유출액 대비 에, 고유동성 자산 비율로 고유동성 자산 비율로 은행들이 삼십 일 동안의 급격한 유동성 유출에 대비하여 유동성 유출에 대비하여 자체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나타냄. 자, 지금까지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에 대해서 설명했고요. 영업적 예금이란 무엇이냐 알아보겠습니다. 영업적 예금, 청산, 보호예수, 현금관리 등 특정 영업활동을 목적으로 도매 고객이 은행에 예치한 금액, 도매 고객이 은행에 예치한 금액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군요. 외화 엘씨알, 외화 엘씨알이란 무엇이냐? 외화 순현금 유출액 대비 고유동성 외화 자산 비율로, 고유동성 외화 자산 비율로 은행들이 삼십 일 동안의 삼십 일 동안의 급격한 외화 자금 유출에 대비하여 외화 자금 유출에 대비하여 자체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나타냄. 외화 엘씨알에 대해서 설명했고요. 자, 대손충당금 적립 비율, 대손충당금 적립 비율이란 무엇인가? 총여신에 대한 대손충당금, 지급보증충당금 및 채권평가 충당금 잔액을 합계한 금액을 무수익 여신 산정 대상 여신 중 고정, 회수 의문 추정 손실로 분류된 여신의 합계액으로 나눈 비율로 예상 손실에 대한 흡입력을 나타내는 지표, 예상 손실에 대한 흡수력을, 흡수력을 나타내는 지표, 이것이 대손충당금 적립 비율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